드리겠습니다. 평생 동대문, 동대문 지킴이 기호 1번 장경태, 동대문구 전농동 주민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장경태! 장경태!
동대문구 주민 여러분, 저는 첫 터전이 동대문이었고 지금도 동대문에 살고 있습니다. 동대문에 연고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잘해준다고 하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동대문에서 아무런 연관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동대문을 사랑한다면 그 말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평생 동대문에서 동대문 지킴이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대문 주민의 사람으로서, 동대문 시민으로서 우리 동대문 주민들과 함께 동대문 공동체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동대문구 주민들의 부름을 받아 국회와 중앙무대에서 종횡무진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 상임위 한 개 활동하는데 전반기 4개, 후반기 4개 상임위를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당직도 원내부대표, 혁신위원장, 최고위원으로 맹활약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동대문 주민들께서 저를 뽑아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장경태! 장경태! 장경태!
저 장경태 각종 상임위에서 총리와 장관, 국정감사, 인사청문회, 대정부 질의에서 당당하게 맞섰습니다. 제가 고개 숙여야 할 사람은 동대문 주민입니다. 고위공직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계속 우리 주민들을 섬길 수 있는 국회의원으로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2020년 당선되고 나서 2021년 서울시가 바뀌었습니다. 바뀌고 나서 여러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우리 지역의 대표 공약인 서울 대표도서관, 서울시립도서관으로 격하되고 공사 시작은 2023년에서 2025년 개관이 최초 계획이었는데 2025년에서 시작해서 29년까지 하겠다고 합니다. 과연 오세훈 시장의 임기가 2026년인데 2025년에 시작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서울시정이 막히고 윤석열 정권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우리 동대문구가 더 나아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난 윤석열 정권 2년 어땠습니까? 세수 펑크 56조는 기본입니다. 요즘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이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렵다 이야기하십니다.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무역 적자 국가가 돈이 빠져나가고 있는데 어떻게 경제가 나을 수 있겠습니까? 세계 무역 수지 5위 국가가 200위 국가가 되었습니다. 작년 197위로 이미 무역 적자 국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기술 격차는 올해 역전되었습니다. 일본의 경제 성장률도 역전당했습니다. 한국이 일본과 중국에 끼어서 샌드위치라고 하면서 계속 우리는 뒤처지고 있는 것이 바로 윤석열 정권 2년간의 성과입니다, 여러분.
장경태!
요즘 이채양명주 5글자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세상 천지에 길 가다가 시민들이 압살을 당하고 버스 타고 가다가 익사를 당해도 단 한 사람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억울한 죽음을 당한 해병대 채상병에 대한 수사 외압 의혹으로 수사받아야 될 사람이 줄줄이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로 공천받고 호주 대사로 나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인사권을 남용하고 법무부 장관이 출국 조치를 해제하고 외교부 장관이 국민의 세금으로 범죄 혐의자를 도피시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국가안보실 2차장, 국방부 차관 모두 국민의힘 후보로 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후한무치한 납작이 두꺼운 윤석열 정권 2년 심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건희 여사 특검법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할 수 없습니까? 대통령 경호실에서 몸수색 하나 안 할까요? 대통령 영부인 만나러 갔는데 과연 디올백, 샤넬 화장품 온전히 몰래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 양평고속도로 만드는데 왜 김건희 여사 일가 쪽으로 휘어가게 해야 된단 말입니까? 대한민국에 고속도로 하나 놓는데 정말 어렵습니다.
이번에 부산 엑스포 유치 과정 어떻습니까? 될 듯 될 듯 하더니 전 세계를 누비더니 한 달에 한 번 이상 해외 순방 가는 작년에만 13번 갔다 왔습니다. 그러더니 사우디에 처참하게 깨졌습니다. 잼버리 파행 어떻습니까? 잼버리 열심히 준비하겠다 하더니 태풍 오고 비 오는 거 다 알고 있으면서 그대로 방치해서 잼버리 세계 속의 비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아이들 교육도 그렇습니다. 우리 아이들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수능은 교육법상 4년 전에 확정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킬러 문항 이 네 글자로 교육부 대입국장 경질하고 수능 출제하는 교육과정평가원장 경질했습니다. 대통령이 자기 마음대로 대입 정책을 수능 호기를 넘기고 바꿀 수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안 돼. 요즘 10,000원 사과, 875원 대파, 이제 양배추가 한 망에 8,000원 시대 맞이했습니다. 농산물 가격 폭등은 윤석열 정권이 자초한 것입니다. 작년 2024년 국회 예산에 비료값 1,000억, 기름값 상승으로 인한 유류 지원비 650억 증액 요구를 모두 삭감하고 무시했습니다. 농가의 지원을 끊는데, 농가의 부담을 다 지우는데 어떻게 농산물 가격이 폭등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난 2년간 윤석열 정권 심판해야 됩니다. 이제는 윤석열 정권의 오만과 독선, 무능력과 무책임 심판해야 됩니다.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정치는 부족할 수 있지만 잘못해서는 안 됩니다. 정치는 멈출 수 있지만 후퇴해선 안 됩니다. 정치는 실패할 수 있지만 잘못하면 책임질 줄 아는 것이 바로 정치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4월 10일 그리고 내일과 모레 사전투표에서 저들에게 정치적 책임을 질 수 있게 합시다. 윤석열 정권이 정치적 책임을 질 수 있도록 꼭 투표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꼭 투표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